오늘도 장이 조금 안 좋았는데 코스닥이 1.2%까지 올렸습니다. 60일선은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 흐름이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하네요. 그래도 전체 상승장인 건 틀림없으니까 거기에 맞게 상승장의 조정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다날이 쿠팡 관련해서 상승이 상한가 두 번 나왔다가 어제 한 18%까지 밀렸다가 오늘 다시 상한가, 시외로 상한가까지 다시 갔더라고요. 굉장히 강하고 전자결제 관련해서 쿠팡 결제 관련해서 이렇게까지 시세를 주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매물들 다 뚫었고 한 5년치 다 뚫었고 이거 어디까지 날아갈지 그냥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없어서. 그리고 쿠팡에서 이제 티몬으로 넘어갔죠. 티몬으로 이슈가 티몬이 다시 상장할 수 있다. 미국에서 그렇게 됐고, KG 이니시스도 같은 전자결제 시스템이고 얘가 좀 차트를 길게 보면 성장을 많이 못했어요. 계속 박스권, 거의 뭐 코스피를 보는 듯한 <laughs> 박스권인데 3월 저점 대비해서도 한 3월 저점 대비해서도 50% 정도밖에 못 올랐어요. 그래서 뭐 이슈 있고 많이 못 올랐고, 재무를 보면 재무도 나쁘진 않더라고요. 뭐 성장하는 재무는 아닌데 그래도 매출이 꾸준히 나와주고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죠. 한 10%가량, 19년에는 조금 안 되는데 20년에는 10%가 넘죠. 영업이익률이. 좀 전에 봤던 다날을 다시 보면 다날은 영업이익률이 10%가 안 되죠. 한 5%, 19년에는 5%, 그리고 20년에도 10%가 안 되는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는데 재무상으로는 사실 KG 이니시스가 더 조금 매력이 있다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부채가 조금 더 있구나. 부채가 좀 있고 현금이 작년에 많이 줄었고 PER가 10이 안 되네요. 차트를 다시 보면 이거 이슈 받으면 지금 뭐 팀원 이슈가 있으니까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아요. 지금 여름이 아니라 3월, 4월 고점 찍고 바로 3월에 저점 나왔다가 4월, 5월에 고점 찍어주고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뭐 요 하락을 다 뒤집을 만한 아직 거래량은 안 나와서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단기 상승 정도는 나와줄 수 있는 이슈랑 그다음 재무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네.